안녕하세요 친구들, 다이아몬드 오빠입니다. 오늘은 이 보석 주머니를 접어볼 거예요. 색종이 딱 한 장만 쓰고, 그리고 접고 싶은 색이 보이도록 시작해요. 예, 안에가 보이고 싶은 색, 그리고 밖에가 바닥으로 가게 해주세요. 자, 그럼 시작해 볼게요. 얘도 보석을 끼워도 돼요. 자, 색종이 딱 한 장. 저는 남색을 준비했어요. 먼저 얘를 반으로 접어주세요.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얘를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펴서 이 두 개를 가운데로 맞춰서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. 돌려서 또 이렇게요. 자, 그 다음에 얘도 펼쳐서 얘가 이 선이 여기 선까지 이렇게 접히도록 이렇게 접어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얘가 여기 선에 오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되죠. 돌려서 똑같이 합니다. 반으로 접고 그 다음에 펼쳐서 가운데로 접고 대문 접기를 한 다음에 펴서 얘를 여기에 맞춰서 접어서 펴서 얘도 맞춰서 반대쪽도. 그러면 이렇게 선이 완성됐어요. 자, 그러면 이번엔 이 네 지점에 가운데에 오도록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이렇게.
돌려서 또 이렇게 돌려서 또 이쪽도 이렇게 또 돌려서 얘를 이렇게. 자, 그럼 이렇게 됐죠? 방석접기가 됐죠? 자, 그럼 뒤집어서 또 한번 방석접기 이렇게 하고 얘도 또 가운데에 맞춰서 접고 또 여기도 또 가운데에 맞춰서 접고 여기도 또 가운데에 맞춰서 접으면 이렇게 또 그다음에 뒤집어서 얘를 이렇게 펼치고 나서 다시 내리고 나서 여기에 맞춰서 이거를 올려주세요. 그 다음에 얘를 내리고 얘를 다시 올려서 여기를 이렇게 해주면 이런 무늬가 완성됐어요. 한마디로 해서 이렇게 계단 접기라는 거죠. 세 번. 그 다음에 반대쪽 나머지도 똑같이 합니다. 근데 여기 틈이 남지 않게 이렇게 잘해주세요. 얘도 이렇게 삐뚤어졌으면 얘도 고치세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계단 접기를 해주세요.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얘를 바깥쪽으로 한 다음에 조금 찢어져도 괜찮아요. 다음 바깥쪽으로 한 다음에 다시 오므리고 이쪽을 다시 바깥쪽으로 조금 내민 다음에 이쪽을 다시 이렇게 하고 올려서 밑으로 다시 내리면 이렇게 또 하나가 완성됐고요. 돌려서 앞 이렇게 반으로 접고 그 다음에 펴서 이렇게 가운데에 맞춰서 접고 다시 내려서 접고 그 다음에 올려서 다시 내리면 무늬가 또다시 완성. 자, 그러면 이렇게 끝난 게 아니에요. 아직 하나가 남아있었어요. 얘를 이렇게 벌리면서 이렇게 손대로 이렇게 접고, 나머지 군데도 이렇게 접고, 여기도 이렇게 접으면, 이렇게 접으면, 접으면 보석 주머니가 완성됐습니다. 아까 접었던 거랑 똑같네요. 여러분들은 이런 거 하고 싶으면 얘를 잠깐 이렇게 펴놓고 얘를 여기로 밖으로 벗기면 되는데요. 하고 싶은 분들은 하고요. 안 하고 싶은 분들은 안 해도 됩니다. 그럼 안녕!